예배를 이렇게 준비해요. 첫 번째, 하나님께 예배드릴 공간을 만들어요. 성경책, 십자가, 말씀 액자 등을 준비하여 일상의 공간을 거룩한 예배 공간으로 만들어요. 두 번째, 예배 인도, 기도, 말씀 읽기 담당자를 미리 정하세요. 세 번째, 나의 생각과 마음을 준비해요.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합니다. 우리 가족을 예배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화면의 기도를 함께 드려요. 우리의 마음을 가득 담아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봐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귀를 쫑긋, 마음을 활짝 열고 성경 이야기를 들어봐요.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흰옷 입은 천사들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사람들은 그 말을 믿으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하지만 로마 제국의 핍박으로 믿음을 지키는 것이 쉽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제자인 요한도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밧모섬으로 유배를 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했어요. 요한계시록은 고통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희망을 전해주는 말씀이었어요. 그 책에는 내가 곧 가겠다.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요한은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신 말씀을 믿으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은 꼭 다시 오세요. 우리도 예수님이 오시는 마지막 날까지 믿음을 지키며 담대히 살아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에게 어떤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셨나요? 잠깐 영상을 정지하고 질문을 읽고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마음 모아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화면을 보고 함께 기도드려요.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